한국교회 안녕하십니까? 시리즈 17. 한국교회 교회 건물 안녕하십니까? 한국에는 초대형교회, 즉 수퍼 메가처치, 수퍼 메가처치가 많다. 대형교회가 많다는 것은 교회의 건물이 크고 교인의 수가 많다는 것을 의미한다. 물론 교인들이 많이 모이니까 건물이 커야 하고 부속 건물도 많아야 한다. 교인들을 관리하고 지속적으로 훈련하며 목양에 필요한 각양의 프로그램을 진행하려면 수많은 부서들과 다양한 사역자들의 공간이 필요하다. 그러므로 건물도 웅장해야 하고 그래야 예배도 웅장해진다. 그러나 한국의 어느 대형교회는 신축 후 10여 년이 지나도록 건축 문제로 소송에서 져서 결국 교회 건물을 뜯어고쳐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다. 수백억의 예산을 들여 건물을 리모델링해야 하는 안타까운 현실이다. 건축 하자가 발생해 문제가 생기고 법적인 고소고발이 이어지는 일이 비일비재하다. 이런 문제가 발생한 교회들이 하나둘이 아니라는 데 심각성이 있다. 많은 교회가 빚으로 건축을 하다 보니 교회는 분열되고 교인들은 분쟁에 휘말려 갈라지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교회 건물이 안녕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러한 교회들은 주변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다. 교회 건물이 목회 성공의 기준이라는 인식 아래 무작정 건축을 추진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고 그 부담은 고스란히 교인들이 떠안는 상황이 전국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다. 순진한 교인들이 무슨 죄가 있어서 그러한 갈등에 휘말려야 하는가. 목회자와 당회, 일부 교인들의 욕심으로 이런 사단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수많은 교인들이 애써 바친 헌금으로 지어진 건물이 단지 주일 예배 한 번 드리는 데 사용된다는 사실이 얼마나 소모적인 일인가. 이러한 현실을 직시하고 강당 예배를 실현하고 있는 교회들도 더러 있다. 교회 건물은 짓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 유지하려면 예상치 못한 수많은 예산이 들고 결국 재정 부담은 커진다. 물론 아름답고 편안하며 럭셔리한 예배 공간에서 예배하는 것은 교인들에게 좋은 일일 수 있다. 최고의 시설, 최고의 음향, 최고의 예배 순서와 사람들이 모여 예배한다는 사실에 일종의 브랜드 가치를 느끼며 자부심을 가질 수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이다. 이렇게 럭셔리한 장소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은 임재하신다. 영이신 하나님께서 시골의 초라한 예배당에는 럭셔리하지 않다고 임재하지 않으실까? 천만에 아프리카의 초막집처럼 벽돌 몇 장으로 된 앙상한 건물이라 할지라도 그건 역시 교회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예배드린다. 우리는 꼭 메가 건물만을 중요하게 여길 필요는 없다. 요즘 수많은 선교사들이 사역을 포기하고 한국으로 돌아오고 있다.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것일까? 교회가 건물을 짓느라 예산이 부족해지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사역하는 선교사들의 후원금을 줄였기 때문이다. 미국의 수정교회는 한때 megachurch를 꿈꾸는 한국 목회자들의 희망의 교회였다. 수많은 목회자들이 방문하던 교회였지만 결국 그 교회는 가톨릭 교회에 단돈 한 달러에 팔려나갔다. 교회가 안녕하지 못한 대표적인 사례이다.
그럼에도 한국교회 목사들은 여전히 교회 건물에 목숨을 건다. 왜일까? 교회 건물이 목회 성공의 기준이기 때문이다. 대통령 집무실보다 더 큰 목회실과 웅장한 공간들 모두 교인을 위한 공간이라며 조성했으니 겉으로는 나무랄 일이 없을 수도 있다. 그래야 더 많은 교인이 찾아오기 때문이다. 그러나 막대한 헌금을 들여 만든 공간이 실제로 100% 활용되지 못하고 골칫거리가 되는 경우가 많다. 한국의 대형교회, 건축을 감행한 교회들 중 완전한 자금으로 지은 교회가 얼마나 될까? 대부분의 교회가 은행에서 대출을 받고 담보를 잡아 교회를 짓는 실정이다. 교회가 하나님의 집인데 그 하나님의 것을 담보로 돈을 빌린다. 그리고 빚으로 교회를 건축한다. 이런 아이디어는 어디서 온 것일까? 순진한 것일까? 너무도 똑똑한 것일까? 아니면 대단한 한국교회인가? 왜 이런 문제들이 반복되는가? 교회를 세상을 위해 짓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교회가 세상으로 나아가길 원하시지 세상이 교회로 들어오길 원하지 않으신다. 세상을 위한 교회를 짓지 않았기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이다. 세상 누구라도 들어올 수 있는 교회를 만들 수는 없는 것일까? 광야 교회는 세상의 교회였다. 광야 같은 교회를 만들 수는 없는가? 지금이라도 교회에 대한 개념을 바로 세울 필요가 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다. 지금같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시기에 순종하면 복 받는다는 식의 설교로 교인들을 현혹해서는 안 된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지역사회와 함께하며 지역사회를 위해 배려하고 나눌 때 진정한 코이노니아가 이루어진다. 이제라도 이런 교회, 안녕한 교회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대형 교회가 목회 성공이라는 착각에서 벗어나야 한다. 교회는 사람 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의 모습이 중요한 것이다. 건물의 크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진정한 예배가 있는가가 중요하다. 아무리 웅장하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도 성령의 임재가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는가? 예배 안에서 목숨을 걸고 예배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 목회자들이여, 건물에 목숨 걸지 말고 예배에 목숨을 걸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으되 오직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하시더라. 마태복음 820.